유통에서는 추석이나 설 같은 명절은 보통 대목이라고 부릅니다. 가족 접대도 해야 되고요. 제사나 차례상도 차려야 되고 이래저래 돈 쓸 일이 많은데다가 기업들도 명절 보너스를 주니까 그 돈이 발생시키는 수요도 있죠. 그래서 업종을 가리지 않고 전반적으로 매출이 확 증가한다고 이때를 대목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요즘은 명절이 대목이다, 대목이 아니다 굉장히 말이 많습니다. 말은 대목인데 실제로 매출이 늘지는 않는다고요. 오죽하면 이번 추석에도 뉴스 기사가 일부는 재래시장이 성황이라는데 또 일부는 명절인데도 재래시장 한숨 짓는다 이렇게 뜨고 있어요. 어쨌거나 명절 특수는 그 의미가 많이 퇴색했다고 봐야 됩니다. 제사나 차례를 지내는 집은 폭발적으로 줄어들고 있어요. 게다가 예전만큼 가족들이 모여서 명절 음식을 만들어 먹지 않습니다. 추석 선물 그 자체도 줄어들고 있거니와 온라인 쇼핑이 발달하면서 소비가 넓은 기간에 퍼져서 발생하기 때문에 명절을 앞두고 갑자기 소비가 일어나는 그런 효과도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제한적이죠. 결국 명절이 더 이상 대목이 아닌 이유는 시대가 변했기 때문인 겁니다. 최근에 서울신용보증재단이 소비 행태 변화에 따른 소상공인 매출 변화를 연구하는 과정에서 한 달에 두 번씩 마트 문을 닫는 마트 휴업의 골목상권 소비 진작 효과에 대한 분석 보고서가 나왔어요. 그 결과는 마트 휴업이 전혀 효과가 없다는, 오히려 재래시장을 비롯한 주변 상인들의 매출에 마이너스 효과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런 연구 결과는 새로 나온 것도 아니에요. 지금껏 수많은 연구기관이 마트 휴업은 재래시장 상인의 매출을 늘리는 효과가 전혀 없다는 연구 결과를 수도 없이 내놨습니다. 이제는 공공기관이자 사실상 오직 소상공인만 상대하는 기관에서 그와 같은 연구 결과를 다시 한번 내놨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서울신용보증재단, 줄여서 서울신보는 지난 사 년 동안 서울시의 대형마트 육십육 개와 그 주변을 대상으로 유동인구 또 카드 결제액을 분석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마트가 쉬는 날에는 주변 소상공인들의 매출이 같이 하락했다는 거예요. 서울시는 이 주에 한 번 일요일마다 마트 문을 닫는데 문을 여는 일요일과 문을 닫는 일요일의 매출을 비교했더니 주변 상인들의 매출은 마트가 문을 닫는 일요일에 일 점 칠 퍼센트 오히려 감소했다는 겁니다. 이것은 기존의 연구 결과 마트는 주변 상인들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상권을 형성해서 오히려 주변 매출을 증대시킨다는 연구 결과와 그대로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예전 영상에서도 제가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대형 마트가 폐업을 하면 인근 영세 상인들은 매출이 증가해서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상권이 없어지면서 같이 매출 하락을 겪고 결국 폐업하게 됩니다. 이것은 실제 사례로 무수히 증명된 팩트예요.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아무리 해도 저놈들은 막무가내입니다. 그놈의 상생 타령만 하면서 주변 상인이라고 주장하는 누군가의 인터뷰 한두 개를 따와요. 그 상인들은 마트 휴업으로 이제 조금 살만해졌는데 마트 휴업 폐지가 웬 말이냐면서 정부에 대고 핏대를 세웁니다. 저놈들이 갖다 대는 건 항상 이 똑같은 시나리오예요. 근거 같은 건 없습니다. 그냥 지가 살만해졌다는 어떤 상인의 느낌적인 느낌이 상생의 증거라면서 마트는 계속 문을 닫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윤 대통령도 마트 휴업 철폐를 공언했었는데 소상공인 모임의 반대에 부딪혀서 철회인지 연기인지를 하면서 어쨌든 그 이야기가 쑥 들어가 버렸습니다. 거기서 악을 쓰면서 반대하던 그 자칭 상인들의 주장의 근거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마트를 닫았더니 자기 느낌으로는 좋았는데 마트를 다시 열면 자기 느낌으로는 자기가 죽는다고 그냥 망상으로 떠드는 것뿐이에요. 그리고 그 망상이 마트 휴업 철폐라는 대통령의 약속을 무위로 돌려버린 겁니다. 그러나 실제 연구 결과는 그런 일부 상인들의 느낌적인 느낌과는 전혀 달라요. 오히려 정반대였다는 겁니다. 대형 마트와 주변 상인들은 경쟁자가 아니에요. 경쟁 구도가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마트가 문을 닫으면 마트에서 사려던 걸 그 앞 상점이나 근처 재래시장에서 사지 않습니다. 이건 통계적으로 이미 증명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재래시장이나 편의점을 가던 사람이 어 옆에 마트가 있네 하면서 갑자기 발길을 돌려서 마트 가서 물건을 사지 않습니다. 마트 문을 닫아서 상생한다는 건 거짓말이었어요. 마트의 존재 그리고 마트의 영업 자체가 상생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예전과는 소비 패턴이 바뀌었어요. 서두에서 이제 차례나 제사를 안 지내는 집이 급속도로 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뿐 아닙니다. 물건을 사고 소비하는 그 라이프스타일 자체가 예전과는 다릅니다. 이제 소매 상업 매출의 상당 부분은 온라인에 집중되고 있어요. 이것은 한국에서만 벌어지는 일도 아니에요. 미국에서도 아마존으로 소비의 축이 옮겨가면서 모든 오프라인 소매업의 매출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번 서울신보의 연구 결과에도 그 내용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어요. 마트가 쉬는 일요일은 마트가 여는 일요일에 비해서 온라인 유통업 매출액이 십삼 점 삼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마트가 휴업한 다음 날 월요일의 온라인 매출은 마트 영업일 다음 날 온라인 매출액보다 십구 점 일 퍼센트나 증가했어요. 사 년간의 방대한 샘플 크기에서 평균 십구 퍼센트라는 차이는 엄청난 격차입니다. 누가 봐도 마트 문을 닫으면 그 소비는 온라인으로 몰리지 오프라인 영세 상권으로 넘어가지 않는 거예요. 세상이 바뀐 거예요. 그런데 한국은 이 판국에도 오로지 마트만 패고 있는 거예요. 상생해야 된다고. 마트 문을 닫으면 소상공인이 살아난다고. 이게 얼마나 바보 같고 얼마나 단순한 생각입니까?
마트를 패는 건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마트를 영업일의 십오분의 일만큼 문을 닫게 하면 직원도 열다섯 명의 한 명을 해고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해고로 인해서 누가 이익을 봤어요? 마트 직원도, 마트 사장도, 재래시장도, 소비자도 아무도 이익을 본 사람이 없어요. 단 한 명도. 전부 다 오로지 피해만 입었어요. 마트 휴업은 대체 누구를 위한 거냐고요? 대통령과 소상공인 그 간담회에 나와서 이제 겨우 살만해졌는데 이러면서 마트 휴업 없애지 말라고 악다구니 쓰는 그 자칭 상인, 그 사람마저도 진짜 상인이 맞다면 마트 휴업으로 인해서 손해를 본 겁니다. 부산 경남에는 메가마트라는 농심 계열사 마트 체인이 있어요. 그런데 전국의 마트가 열두 시 이후에 영업이 금지된 이후에도 메가마트 동래점은 유독 새벽 세 시까지 영업이 허용됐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주변 상인들이 그걸 풀어달라고 시에 요청을 넣었기 때문이에요. 심지어 주변 상인들은 메가마트 동래점은 의무 휴업에서 빼달라고 요구하기까지 했습니다. 결국 부산시는 조례로 메가마트 동래점은 새벽 세 시까지 영업을 해도 된다고 이례적으로 허용을 하게 된 거예요. 주변 상인들은 왜 이런 요청을 했느냐? 마트가 문을 닫았더니 유동인구가 줄어서 장사가 안 되더라는 겁니다. 이게 실제 상인들이 겪는 현실이자 팩트인 거예요. 대구시는 올해 이월에 마트 의무 휴업일을 평일로 변경했습니다. 아, 이제 좀 살만해졌는데 아니요. 의무 휴업일을 평일로 전환했더니 대구시 소매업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십구 점 팔 퍼센트 상승했어요. 음식점과 편의점은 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코로나가 끝났기 때문 아니냐? 물론 그래요. 그러나 인근 부산과 경북과 비교를 해봐도 대구의 소비 회복세는 훨씬 높습니다. 물론 이 조사 자체가 너무 설렁설렁한 거라서 서울신보처럼 변인 통제는 안 됐습니다만 눈에 띄는 격차가 벌어졌다는 것은 적어도 마트 휴업일을 평일로 바꾼 것이 대구 소상공인들에게 악영향을 끼치지는 않았다는 뜻으로는 해석될 수 있겠죠. 경기도에도 시군 중 절반 정도는 오래전부터 평일 휴업으로 변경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고양시, 파주시, 안양시 등등 평일에 마트가 쉬는 시의 소상공인들이 다른 시군에 비해서 말라 죽어가고 있다는 소식 들어보신 분 계십니까? 아니죠. 아무도 없어요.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는 막을 수 없는 겁니다. 세상이 바뀌면 당연히 도태되는 업태가 있고 새로 등장하는 업태가 있어요. 상수도가 깔리면 물지개가 사라지고 하수도가 깔리면 퍼내는 업종이 사라지는 게 당연합니다. 그러면 시대의 변화에 맞춰서 진짜로 살아날 수 있는 길을 고민해야 되는 거죠. 소상공인은 물론 대형 마트도 그리고 정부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어떻게 된 게 대한민국은 아무데나 그놈의 상생 딱지를 갖다 붙이면서 마트를 패는 데만 지난 십일 년간을 집중해 온 겁니다.
재래시장의 트랜지션을 고민하는 게 아니라 재래시장이 힘들다고 매출이 줄었다고 좋아, 그러면 우리가 마트 매출도 줄어들게 해버릴게, 이딴 식으로 행정을 해왔다는 얘기예요. 한국의 덜 떨어진 정치꾼, 덜 떨어진 공무꾼 나부랭이들이. 그러는 동안 한국 유통업 경쟁력은 바닥을 모르고 추락했어요. 소비자들은 끔찍한 불편을 겪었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코스트코 휴업일이 되면 오전에는 평균 칠 초에 한 대씩 차가 주차장 입구까지 왔다가 문 닫은 걸 보고 돌아갑니다. 이거 제가 직접 카운트한 거예요. 이게 무슨 낭비입니까? 코스트코까지 먼 길을 왔다가 돌아가는 차가 일 분에 여덟 대, 한 시간에 사백팔십 대, 오전에만 천 대에 이르는 차가 헛걸음을 해요. 대체 누구를 위해서 소비자들이 이 짓을 당해야 되냐고요. 이놈의 머저리 같은 마트 휴업 이제 좀 그만합시다. 휴업을 할 이유가 단 하나도 없는데 대체 왜 없애지 않고 그대로 놔둡니까? 대통령 앞에서 마트 휴업 때문에 살만해졌다고 거짓말로 악다구니 쓰는 그 일부 상인의 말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저는 마트 휴업 때문에 직장 잘리고 가게 망했다는 사람 하루에 백 명씩 찾아다가 대통령 앞에 대령할 수 있습니다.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